성 바오로 미키와 동료 순교자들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논산부창동성당 김수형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6장 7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시어 더러운 영들에 대한 권한을 주시고 둘씩 짝지어 파견하기 시작하셨다. 그러면서 길을 떠날 때에 지팡이 외에는 아무것도, 빵도 여행 보따리도 전대에 돈도 가져가지 말라고 명령하시고 신발은 신되 옷은 두 벌은 껴입지 말라고 이르셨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디에서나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그 고장을 떠날 때까지 그 집에 머물러라. 또한 어느 곳이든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고 너희 말도 듣지 않으면 그곳을 떠날 때에 그들에게 보이는 증거로 너희 발밑에 먼지를 털어버려라. 그리하여 제자들은 떠나가서 회개하라고 선포하였다. 그리고 많은 마귀를 쫓아내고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부어 병을 고쳐주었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복음 말씀 안에서 예수님께서는 12 제자들을 파견하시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제 파견을 받아 사도로 부르심을 받는 이 장면을 생각하니 예전에 묵상할 때에는 12 제자들은 구세주인 예수님을 직접 만났으니 강한 자신감에 찬 열정을 생각했는데 이번에 드는 마음은 이들도 두려워했겠구나라는 감정이 먼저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가야 할 곳은 사람들이 기다려주고 반겨주고 맞이해주는 안락한 곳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번 주 내내 다니시는 곳을 보면 파견된 이들이 가야 할 곳이 어디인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사명을 시작하신 곳을 보면 마을에서 홀로 살아가며 다른 사람들도 두려워하고 쇠사슬을 묶어도 풀어버리는 힘이 센 더러운 영이 들린 사람, 돌로 자신의 몸을 가학하는 정신적인 병을 지닌 이들 속으로 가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주 내내 듣고 있는 마르코 복음에 예수님께서 공생활을 시작하시고 만나시는 이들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복음에 귀를 기울이기보다는 더러운 영들이 사람을 지배하고 있는 곳, 또 그 주변 사람들은 예수님을 신기해하지만 못마땅하게 여기는 분위기 속으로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경계가 삼엄한 곳이었습니다.
예수님의 한마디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기로 다짐했지만 12제자들이 파견되어야 할 곳은 결코 쉬운 곳만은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선포해야 하고 마귀들을 쫓아내야 하며 병자들을 고쳐주어야 할 제자들은 많은 걱정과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일독서에서 히브리 저자가 말한 것처럼 그 광경이 얼마나 무서웠던지 모세도 나는 두렵다 하며 몸을 떨었던 곳으로 가야 되었습니다. 많은 걱정들, 두려움이 앞서기 때문에 우리가 의지하고 붙잡고 싶은 것들에 눈이 더 갑니다. 오늘 복음에서 말한 것처럼 파견될 때 지팡이도 빵도 보따리도 돈도 많이 가져가길 원합니다. 그래야 비상 상황에도 대처할 수 있고 최소한의 자신을 유지할 수 있는 수단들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일독서에 말한 것처럼 이들이 결국 세상으로 파견되지만 궁극적으로 도달해야 할 곳은 바로 하느님의 나라입니다. 시온산이고 살아계신 하느님의 도성이고 천상 예루살렘이며 천사들의 축제가 이루어지고 맏아들의 모임이 일어나는 하느님의 나라입니다. 그곳엔 새 계약의 중개자 예수님이 계시며 예수님의 피가 있는 거룩하고 소중한 곳이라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고 궁극적으로 도달해야 하기 때문에 인간적인 부족함을 채우는 빵, 돈, 신발, 옷도 다 필요가 없다는 말씀해 주십니다. 파견을 받은 이는 파견을 한 분의 뜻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이들의 결과가 복음을 전했더니 풍족한 삶을 영위했거나 세상의 모든 이들이 부러워할 만한 값진 것을 얻어 누린 삶이 아니라 때론 어렵고 힘든 곳을 찾아 나섰던 것처럼 오늘의 우리들에게도 예수님은 더 낮은 곳, 더 어려운 곳으로 가라고 파견하십니다. 그래서 두려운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강추위에도 점점 봄이 오는 것처럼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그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하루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피까지 흘리시면서 우리 곁을 지켜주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며 그 파견에 동참하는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논산부창동성당 김수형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김수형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